저희 팀에는 호세 알투베.
설마 호세 알투베 그 사람 아니야? MVP 그 작은 거인? 호세 알투베 선수가 했던 그 트레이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썩코치. 안녕하세요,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이게 날씨가 추운 관계로 저도 굉장히 움츠리고 있었어요. 곧 3월이 되면 이제 봄이 되면서 정말 야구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더 활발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뭔가 보강 운동, 뭔가 이렇게 특별한 운동을 하고 싶어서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셔왔습니다. 바로 조트레님!
안녕하세요, 조트레입니다.
<laughs>
네, 베네수엘라 윈터리그에서 트레이너로 있었었는데 선수들이 먼저 출근을 하면 마사지나 스트레칭이나 핫팩 그리고 웜업 시켜주고 투수 같은 경우는 런닝 그리고 보강 운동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것도 같이 하고 그리고 게임 중에는 이제 게임을 보면서 헤드 트레이너 같은 경우에는 부상당하면은 이게 가서 치료해주고 이런.
언니, 보강운동. 윈터리그라는 게 간단하게 어떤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메이저리그가 9월 달에 끝나면 남미 지역에서 카리브 시리즈라고 거기서 윈터리그가 진행되는데 뭐 강정호 선수가 윈터리그 도미니카로 간 거나 그런 것처럼 이제 메이저리그 선수가 이제 그 시즌이 끝나면 다시 윈터리그로 가서 뛰는 리그에서.
네. 그러면 그 소속된 팀 중에 저희가 알만한 주요 선수들이 누가 있었나요?
네.
일단 대표적으로.
저희 팀에는 호세 알투베.
설마 호세 알투베 그 사람 아니야? MVP 그 작은 거인?
네.
키 160 초반인가? 150 후반인밖에 안 되는데 막 MVP 맞죠?
네.
그러면 베네수엘라에서 뭐 재밌었던 거 뭐 하나 있나요? 에피소드 같은 거.
다 거기는 되게 남자만 있다 보니까 클럽하우스에 다 빨가벗고 돌아다니거든요.
아, 진짜요? 팬티도?
그리고 이제 누구 그냥 이렇게 우리끼리 순위 정하고 이런 거죠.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이렇게 스트레칭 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툭툭 건드려주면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와, 진짜? 누구가 크냐? 그걸로 뭐, 밥값도 되게 하나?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되게 놀림 받았었죠. 아시안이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시안에. 그러면 호세 알투베라는 선수가 휴스턴이 우승하면서 MVP까지 받으면서 굉장히 크게 성공한 선수인데, 그 선수가 과연 베네수엘라에서 어떤 트레이닝 훈련을 했는지.
네. 주로 거기 있는 선수들은 게임이 시작하기 전에 와서 파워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또 한국에도 마찬가지겠지만 민첩성 운동도 많이 하고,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게임 시작하기 전에 거의 하고 그다음 시합을 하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시합을 하기 전 웨이트 트레이닝을.
네, 시합하기 거기 매일매일 게임을 뛰다 보니까 몸 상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매일매일 웨이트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베네수엘라 리그에 그 돼지 롯데 히메네즈가 다른 팀에 있었고요. 루카스, LG 루카스도 있었고, 이번에 오는 LG 용병 저희 팀에 있었어요. 아도니 가르시아.
아도니 가르시아.
Mira.
아도니 세바 코리아.
네, 저희 팀에 있었는데
아도니 가르시아 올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느낌이.
홈런 치는 타자는 아니고 네, 중장거리 타자더라고요.
아, 중장거리?
그리고 성격이 되게 좀 말이 없고 베테랑이거든요. 아도니 가르시아. 장난도 많이 안 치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조트레님이 알려주시면 호세 알투베 선수가 했던 그 트레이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갑자기 망치 들고 있어서 좀 당황스럽죠. 지금 트레이닝을 하러 왔는데 지금 뭐 타이어 뭐 망치 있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무슨 그 허팝인가? <laughs> 그 무슨 그거 뭐 공구 세트로 막 무슨 실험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한번 그 호세 알투베 선수가 했던 그 운동, 바로 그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야구라는 종목이 순간적으로 팍 힘을 쓰는 운동이잖아요.
네. 순간, 네, 그렇죠. 순간 스피드.
그래서 근력 운동도 중요하지만 이런 파워 트레이닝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파워.
순간적으로 힘을 쓰는 운동, 때리면서 이제 몸을 전체적으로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힘을 쓰게 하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운동.
첫 번째 운동 하면서
간단하게. 오. 오. 야.
그 다음에 타이어를,
사실 이게 타이어가 훨씬 크죠? 큰 거죠?
네, 그쵸.
제가 보았을 때 되게 큰 거 같은 것 같아요.
타이어가 되게 큰 건데, 그 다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 세트로 10개, 10개, 왕복 10개.
아, 아! 가자!
자, 썩코치 프로 가자!
하이! 하!
더 힘있게, 힘있게, 힘있게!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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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자, 잠시만, 잠시만.
뭐 이거, 뭐야,
<laughs> 자,
아! 아!
자, 가자!
아!
자, 힘, 힘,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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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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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쓰면서!
가자!
허리 들고, 허리, 허리!
가자! 아! 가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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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으아! 으아! 아! 네. 네. 아! 이거. 진짜. 와, 진짜 힘드네. 와, 나 지금 무슨 타이어 갖고 망치 가지고 뭔 장난치나 했는데.
실제 선수들은 이 타이어보다 더 트럭용 타이어, 네, 엄청 큰 걸로 하고, 실제로 이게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순간적인 파워를 많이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와. 네, 맞아. 엄청 힘들어. 진짜 힘드네. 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빡! 빡! 이런 전체, 전신을 다 쓰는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호세 알투베 따라하기 2탄. 두 번째 운동 한번 보여주세요.
이번에 하는 운동은 미니밴드를 활용해서 할 건데, 저도 사회인야구를 많이 했었었는데 사회인야구 하는 형님들은 되게 직장도 다니고 육아도 해야 되고 따로 운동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 미니밴드를 활용해서 그 야구장에서 또 이제 골반, 엉덩이 운동을 네, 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10분이면 5분이면 충분히 가능한? 이거 뭐 시중에서
네, 몇천 원? 이제 이게 색깔별로 강도가 있는데 까만색이 제일 강도가 센 거예요. 이제 처음에는 사이드 스텝, 사이드로 하나. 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더 여기 골반이 죽으시면 안 돼요. 여기 죽으면 안 되고, 그러면 엉덩이 근육이 작용하지 않거든요. 엉덩이 더 벌리시고, 그 다음에 좀 내려앉으셔야 돼요. 수비할 때처럼. 여기 더 벌리셔야 돼요. 네. 그리고 손 위로. 네.
와! 와!
네, 네.
와!
됐어. 됐어.
와!
네, 이게 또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돼.
아, 진짜 와! 딱,
그 코어 복근에 힘을 주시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가듯이 이렇게 이렇게 뒤뚱뒤뚱 하시면 안 되고, 예. 예, 반대로 좀 엉덩이 더 낮추시고, 예.
일직선하고
더 크게 크게 움직이셔야 돼요. 예.
으아! 와, 장난 아니야.
<laughs>
아!
이제 앞으로 가볼게요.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아!
하나씩, 한 발씩.
와! 우와! 아!
그 다음 이제 대각선으로 크게 크게.
와!
하나, 둘, 셋, 넷. 꿀렁꿀렁 하지 마시고 엉덩이 복근에 힘 주시고, 예. 엉덩이 복근에 힘 주시고, 무릎, 무릎, 무릎 들어가는 무릎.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썩코치 프로, 프로, 프로!
아! 베네수엘라 가자!
여보세요!
아! 와!
이제 엉덩이 근육을 이제 쓸 줄 알게 만드는 거예요. 운동을 할 때 중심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발로 있는 상태에서 때리려고 하면 힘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양발로 중심이 잡힌 상태에서 때리면 힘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운동을 할 때 엉덩이 근육이 되게 중심을 잡아주는 근육들이거든요. 그리고 엉덩이 근육을 쓸 줄 알게 만드는 거, 그리고 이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는 거.
네. 또 운동이 또 있나요? 없죠 이제. 네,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어떻게 보면 간단하면 간단할 수 있는데 정말 정말 힘들었고, 이런 트레이닝이나 보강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야구를 정말 오랫동안 재밌게 꾸준히 하시려면 이런 트레이닝과 보강 운동을 해야 된다, 안 된다?
되죠.
네, 우리 조트레님이 앞으로도 한 5분에서 10분 이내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앞으로도 다양하게 올릴 생각이니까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재미있게 즐겁게 지루하지 않게 트레이닝과 보강 운동도 하면서 야구를 같이 할 수 있도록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썩코치의 야구쇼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